그러면 다음 노래는 선배님께서.
네, 이번에 불러드릴 곡은 제목 얘기하지 말고 불러볼까요? 한번. 네. 조금 설명하자면 저의 데뷔곡이라고 할 수 있고 정말 가수가 될 줄 몰랐던 그 시기에 제일 처음으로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아서 개인적으로 좀 감사한 그런 곡입니다. 불러드릴게요.
아주 덤덤한 얼굴로 나는 뒤돌아섰지만 나의 허무한 마음은 가늘 길이 없네. 아직 못다한 말들이 내게 남겨져 있지만 아픈 마음에 목이 메여와 아무 말 못했네. 지난 날들을 되새기며 수많은 추억을 헤이며 길고 긴 밤을 새워야지. 나의 외로움 달래야지. 이별은 두렵지 않아. 눈물은 참을 수 있어. 하지만 홀로 된다는 것이 나를 슬프게 해.
지난 날들을 되새기며 수많은 추억을 헤이며 길고 긴 밤을 새웠지. 나의 외로움 달래야지. 이별은 두렵지 않아. 눈물은 참을 수 있어. 하지만 홀로 된다는 것이 나를 슬프게 감사합니다. 아, 아, 아이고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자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좋았습니다.
예.
홀로 된다는 것.
네네. 이 노래.
이 앨범이 데뷔 앨범으로 신인상과 동시에 대상까지.
네네.
와,
예, 예. 이 곡이 들어있는 그 일집 앨범이 저, 저한테는 시작이 됐던 거죠. 그리고 이 곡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.
와, 와.
팬들과 함께. 예.
그때가 몇 년도였죠?
팔십팔 년.
팔십팔 년도면 제가 두 살 때.
예, 이 얼마 전이지 왜 그래? 우리 진원이 어떡하지? <laughs>
저는 아직 나오지 않았던.
예,
네. 네, 아무튼 지금까지 이 노래 얼마나 많이 부르셨어요.
예. 이 곡이요? 어, 그거는 모르겠어요.
네.
저도 얼마큼 많이 불렀는지 셀 수 없이 많이 불렀어요. 근데 그것만큼 또 셀 수 없이 많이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아, 늘 고마운 그런 곡입니다. 저에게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눈물은 참을 수 있어. 하지만 홀로 된다.